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와 나경원 원내대표가 국민들을 개무시하는 발언을 해서 난리가 났습니다. 뭐라고 했냐고요? 황교안 대표는 우리의 대적, 이겨야 할 대상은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민주당이라고 했고, 나경원 원내대표는 문재인 대통령을 안보의 가장 큰 위협이라고 말했죠. 그 결과 자유한국당 지지율은 십 퍼센트대 진입. 에휴, 저런 막말밖에 할 줄 모르니까 이 모양이지. 이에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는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적이라 생각한다는 게 있을 수 있는 일인가라며 황교안 대표를 비판했고, 국군 통수권자에게 안보의 가장 큰 위협이라고 말하는 게 상식적으로 있을 수 있냐라며 나경원 원내대표를 강하게 비판했죠. 심지어 자유한국당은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 폐기까지 주장하는 중인데요. 누가 보면 그때 평화롭기라도 한 줄 알겠습니다. 정작 지난 정부 시절엔 개성공단 폐쇄를 해버리면서 한반도 위기만 고조시키고, 북한 핵실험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는 대북 선제 타격 이야기도 나오는 등 갈등의 연속이었는데 도대체 언제까지 저렇게 안보 장사를 하려고 할까요? 게다가 지금은 보수와 진보를 떠나 대다수 국민들은 일본의 경제 공격에 맞서 한국에 힘을 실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와중에 저들은 기회를 틈타 대통령을 적으로 간주하며 본인들의 정치를 하고 있죠. 물론 이미지만 실컷 깎아먹고 있지만 말입니다. 자유한국당 저들이 만약 진짜 보수라면 적어도 일본의 무차별적인 공격만큼은 가장 앞장서서 비판의 목소리를 냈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나저나 이 와중에 황교안 대표는 일주일간 여름 휴가를 떠났습니다. 대통령이 휴가를 반납한 것과는 너무나 비교가 되는데요. 아니 그렇게 위기라며 분열을 조장하고 국회는 정작 법안 처리도 못하게 개판으로 망쳐놓고 저렇게 한가롭게 쉬러간다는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여러분들 눈에는 어떻게 보이시나요? 자유한국당 지지율이 왜 꾸준히 떨어지는지 정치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이해가 가시죠? 황교안 대표님, 나경원 원내대표님, 그동안 인생 쉽게 살아오신 건 잘 알겠는데요. 아무리 그래도 국민들의 손으로 뽑은 대통령을 적으로 간주하자는 건 우리 국민들까지 전부 무시하는 행동이란 생각은 안 드십니까? 계속 분열을 조장하며 본인 정치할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이런 영상 안 찍게 부디 철 좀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도대체 대한민국의 보수가 어디 있습니까? 진짜 보수가 더불어민주당 아닙니까? 보수면 보수답게 좀 품격 있는 모습 좀 보여주십시오. 헌법의 가치 좀 훼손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